저번에 라이브 할 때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와이프 친구의 남편이 저녁에 뇌출혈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그 다음날 바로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하게 새벽같이 지금 여기를 왔어요. 일단 안쪽에서는 찍기는 좀 그렇고 일단은 여기에 왔기 때문에 나중에 화장장, 캄보디아 화장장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만 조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응, 나이트. 이렇게 빨간색 줄도 묶고, 얘가 지금 앞에 정면에 보이는 애가 아들이에요, 아들. 이제 스님들 이렇게 지금 오셨습니다. 스님들 오셨고, 오늘 아마 2시쯤에 여기서 출발을 할 거예요.
តាំងបញ្ញាបតិបជលិតោចតវា
이제 이 행사, 이 의식이 끝나면 이제 조금 있으면 관을 뺄 겁니다.
ភ វតតេពិយ មង្គលានិម ន្តោប នន្ត បកិ ចាំវិប ទាំងមហតាំបកេន
이제 상여차가 왔습니다. 상여차가 와서 여기 근처에 있는 점포완, 왓 점포완이라는 곳에 가서 절에서 화장을 하게 됩니다. 이제 스님들 의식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관을 빼는 의식을 지금 합니다. 그래서 관이 나가기 위해서 길을 트는 지금, 근데 이제 스님들은 여기 이쪽에 앉으실 거고요. 이제 관을 뺍니다. 이제 빠져나갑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젊은 나이에 지금 유명인이 돼갖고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제 관을 뺍니다.
이렇게 차 위에 올랐습니다. 이제 저 화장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저희도 뒤따라 가겠습니다.
하늘에 가세요.
스트레스만 많이 받다 갔네. 집도 새 집 사고 비즈니스 한다고 차도 사고 그랬었는데 이 친구가 또 술도 좋아하고 친구도 좋아하고 대인관계도 좋고 다 좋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이 좀 착잡하네요. 저보다 3살이나 어린데. 최대한 단거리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주변에서 도로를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다 막아줘요. 이렇게 일단 먼저 갈 수 있도록 다 진행을 해 주십니다. 일단은 우선 상여차 먼저 이렇게 보내줍니다. 지금 요거 때문에 지금 4번 국도 이제 지금 꽉 채웠습니다. 양방향으로 다 막혔어요.
일단 끄트머리로 지금 이동하는데 이제 절에 들어갑니다. 도착했어요. 모시는 무덤하고 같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 안에 화장을 해서 요 안에 지금 문이 있죠. 요 안에다가 모시는 거예요. 가족묘처럼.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화장장 근처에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때 되면 와서 향도 좀 피우고 그렇게 하죠. 그렇죠? 여기 보면 문이 있죠. 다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이 안에 가족묘처럼 그렇게 사용을 해요. 보면 예, 여기고요. 이제 성녀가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음식이 준비가 되네요. 이렇게 쭉 같이 오신 분들이 한 바퀴씩 돌아요. 이렇게. 계속 보는데 정말 안타까워 죽겠어요. 아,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아, 참 마음이 착잡합니다. 친구들도 계속 기도를 해줍니다.
위에서 이제 스님들이 마지막 가는 길에 이렇게 기도를 해주는 거, 염불을 외워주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마지막 가는 길에 이제 마지막 의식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가족들이죠. 가족들이 지금 이렇게 앉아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앉아서 마지막 가는 길을, 아이고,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너무 애들도 너무 어리고 아무튼 그러네요. 저는 일단 동규하고 유나가 지금 집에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비울 수도 없고 일단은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애들 보러 집에 가고 나중에 의식이 마치고 나면 엄마가 전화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또 엄마 데리러 오겠습니다. 저 오늘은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